안녕, 오늘은 잼민이가 좋아하는 간식을 만들 거야. 몬테크리스토 샌드위치 시작! 식빵 세 장의 모서리를 모두 잘라줄 거야. 버터 한 숟가락에 땅콩잼 두 숟가락을 넣고 전자레인지 십 초 돌려서 녹여줘. 그리고 빵에 발라줘. 치즈 하나 올리고 그 위에 햄 올리고 빵으로 덮어. 똑같이 한 번 더. 치즈와 햄 올리고 빵으로 덮어. 그리고 네모 반듯하게 짜투리를 잘라줘.
잼민이 배고파요.
계란 하나 까고 밀가루 반 숟가락을 섞어줘. 그리고 샌드위치의 모든 면에 계란물을 입히고 빵가루까지 입혀줘.
배고프다니까요.
잼민아, 너 오늘 좀 맞자.
잘못했어요.
식용유를 붓고 샌드위치에 모든 면을 이런 색깔이 나올 때까지 튀겨줘. 튀겨진 샌드위치를 잘라주면 몬테크리스토 샌드위치 끝! 짜투리를 한입 크기로 잘라서 봉지에 넣어줘. 다진 마늘 하나, 설탕 두 개, 마요네즈 두 개, 버터 하나, 전자레인지 십 초 돌려서 잘 섞어줘. 그리고 봉지에 넣고 흔들어. 약불에 바삭하게 구워서 아까 만든 땅콩 소스 뿌려주면 미니 마늘빵 끝! 뚝딱!